예, 9시 센터 나왔다.
네. 나가, 임마.
나이스!
나가, 임마.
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아.
1시 저그, 7시,
이겨주마, 성대야.
7시 유영진. <clears throat>
아, 이것만 잡으면 뭔가 괜찮을 것 같은데.
현실 좀요.
영진이 형 한 번만 해줘. 풍뎅이 또 잡아버려. 풍뎅이 머리 뽑아버려, 그냥.
가자.
아, 7시 파란 색깔.
입막인가 본데?
네, 입막이죠, 이거는. 아, 김성대. 오, 나이스. 구드론이다. 구드론.
구드론?
근데 생더블 할 수도 있잖아.
구드론하고, 응.
아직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생더블 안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영진이 형 배럭 짓지 않을까요? 형? 구드론하고 그거 옆삼에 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막 없어.
아, 멀삼.
네. 아, 제발. 오케이. 일단은 서치가 좀 늦긴 한데.
서치 늦어도 상관없지 않나? 이건
그니까요.
응.
어차피 이거 투서플 command잖아 어차피.
이기만 때. SCV 그래도 보여라.
다행이다.
이거는 뭐 아니 그냥 개유리한 것 같은데 이미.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왜 선풀했어?
나이스!
예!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아, 씨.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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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아, 너무 사이즈가 없어 보인다.
아니 이클립스가 근데 약간 좀 그렇긴 해 맵이.
이러면서 옆삼에.
SCV 두 기밖에 안 나오네. 두 기 차더라.
하나로밖에 안 이게 때려지네.
아.
와.
응.
내 손에야.
와. 와, 말이 됨 이게?
와, 나이스.
아, 바로 두 기 터졌어야
와.
개 좋아, 개 좋아, 이러면은.
되는데.
와, 게임하기 개 싫은 상황인데 저그?
심지어 8링 찍었네?
그니깐요.
팔링하고 지금 가스도 이게 12합에 비해서 엄청 느려가지고 12합 3에 비해서
이러면 투배를 아카하고 바로 운영해도 되겠다. 그 다음에 성큰 개밖에 만든 다음에
그렇게 하지 않을까? 멀삼인 거 알아서.
그러면 저그 진짜 찢어지게 가난해가지고 딱 뮤탈 나올 때 오히려 약간 그거 될 것 같은데. 약간 성 테란 starport 올라갈 것 같은데. 테크 빨리 타면은.
이길 수가 없는데?
그니깐요. 그림이 너무 구리다.
나이스다. 최고의 상황이다. 최고의 상황이다. 그래서 아카
와, 이거
이러면서 드론 하면서 마린이 많이 많고 이제 아카 가고 괜찮은데요?
게임하기 싫은 상황이다.
그러면은 진짜로 일단은 SCV 뽑고
크로 7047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생각 감사합니다. 아, 네네. 이거 가습기 연기인데 보이나요? 가습기 지금 연기가 보여요? 가습기.
이마린 코메딕이네.
파이어.
아니 이거 저그 입장에서 개빡세지 않나?
네.
그러니까요.
이거 3큰 2큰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마린도 많다. 안 박으면 뚫리죠, 무조건.
아, 스파 타이밍만 봐서는 4큰까지 박아야 될 느낌인데?
이거
안 박으면 무조건 뚫려.
와, 이거 그 저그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4큰, 3, 3배럭인 줄 아네?
와,
야, 나이스. 개 쫄렸다.
아니 이러면 아니 이러면 어떻게 해?
을 박아야 돼?
아, 이거 느낌 난다.
아니 한 부대.
왜요, 왜요? 어떤 거요?
이거 김성대식 미친 저그다 이거.
아, 큰 박은 거 봐서.
미친 저갈라? 아예 그냥
이러면서 팩?
아닌가?
게임이 그냥 뭘 해도 안 될 것 같아.
와, 이게 뮤탈도 못 찍는데요, 이러면은?
나 안 찍을 것 같은데 뮤탈?
뮤탈을 찍을 수가 없네.
드론 더 쳐야 되겠다, 12시.
오, 가는 척 빼고.
아니 와, 아니 성큰 7개.
형 나가지. 저그 입장에서는.
와, 테란 패골라고 하고 있는데
<laughs>
어떻게 하려고 하지?
아, 가스까지요?
뮤탈 찍었네? 뮤탈 찍었다 이거.
12시 뭐 질라고 해.
이게
히덴?
그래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히덴 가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하지?
그냥 뮤탈 조금 찍고 할 것 같아요.
테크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그냥 탱크 하면은 좀 많이 빡세네.
와, 팩토리 완성이야.
탱크 안 하네.
미쳤다. 인구수 30 차이. two barrack인데.
<laughs> 오.
어, 무탈! 아.
나이스!
아, 이게 뭐야.
투스타, 3배러, 하이브 가면서 아직까지 노챔버.
프로즈님, 퇴근 후 제가 선물이라면 시원하게 한번 팬가입 한번 해주시죠, 프로즈님. 제가 그렇게 소중하다면, 예?
과연
팬가입이 중요한 게 아니지 마음이 중요한 거라고? <clears throat> 나가라 그냥. <laughs>
2시 아직 드론도 다 안 차있네.
농담 농담.
챔버? 이거 힐을 하려고 하는구나. 힐을 하려고 하네.
1월 해야지.
힐을 해야지.
되긴 하다.
인구수 40 차이.
지금 테란이 유리합니다.
1, 1업. 이제 1, 1업 되네.
배터리 빨리, 배터리 좀 더 늘려.
바로 취소했다. 바로 취소했다고 내가 방금.
제발 dropship만 막아줘.
dropship이야?
dropship 9시요.
어?
아, two dropship?
Dropship.
들킨 거 들켰나?
아, 근데 막을 게 없긴 해, 지금.
아, 랍십이 조금 아쉬운데.
막을 게 없.
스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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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나이스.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위치 뻥.
예상은 하고 있네, 그래도.
그러게요. lurker 박는데 이거 본 거 아니에요 센터에서?
뭐, 잠깐만.
아, 이거 공중 폭사다.
아, 근데 커널이 없잖아. 어?
영상. 아, 안 돼.
아,
근데 일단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나이스.
아 까비 두 대 다 잡을만 했는데.
와. 아, 그래도 이건 다행이다.
와, 큰일 났다.
그나마 그래도.
아니, 그래도 이건 다행이야. 와, 큰일 날 뻔했어.
아 개 아깝다.
와, 감사합니다.
근데 그래도 이거 저것 때문에 기회 생긴 거긴 해.
와. 아니, 그니까 vessel을 갔어야 됐는데
예. Dropship 해줘서 진짜 없던 기회 좀
어,
왜 랍시비를 했지?
생겼다. 테란한테 꽁승하고 싶단 마인드.
<laughs>
끝내고 싶을 때.
인정.
아, 근데 냉정하게 지금도 너무 유리한데, 테란이.
이제 이거
K968711님 에드벌룬 13개 감사합니다.
왜 커널을 안 지었나?
그래도
불안하게.
하면서 저그도 생각보다 인구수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탱크 근데 벌써 할 준비하네.
와, hatchery 5개, 6개.
슬슬 이제 앞에 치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테란도 이러면 그냥 빨리 4멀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반응 많이 뽑아도 할 게 없잖아요.
아마 그렇게 할걸?
그렇긴 하지.
그렇긴 해.
어. 이제 4컷 먹으려면 저 SCV는 갖다 놨는데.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아니, 이 상황은 진짜
음.
아니 근데 잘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
저가?
음.
요거 지금 아직까지 그 가스 그 손해 본 게 없어갖고 이레디 플레이가 벌써 되네.
왜 안 걸어?
오 nice plague.
어,
아니, 이레디를 뭔가 좀 시원시원하게 못 걸어서.
이러면은
이게요. 아, 이거 flag 당한 것도 좀 짜증난데.
Vessel 만약에 vessel이라 저거 잡으면은 진짜 대박이긴 한데. 노리고 있거든요? Vessel 노리고 있어? 저거? 저거 잡나?
아, 아, 아.
아이, 어?
어?
아,
마나 안 쓴 애들이라서
잠깐만. 아니, 많아.
어, 마나 쟤네 다 안 썼어.
본 거 아니에요?
아니, 뭐, 마나 있는 애들이야, 전부.
그러니까 이득 본 거 같은데 뮤탈 버리면서.
아, 야, 잠깐만.
쟤네 아까 살아있던 애들이잖아.
아직 10시도 못 먹었고.
아니 랠리 좀 이제 바꾸고 내려가봐 좀.
테란 10시도 너무 느려.
아, 잠깐 조심해야 돼, 이거.
아니 내려가서 쭉쭉 밀어도 되는데 vessel 없을 때 이거 지금? 아니면 멀티를 하거나? 빨리 하자.
아, 근데, 많이 유리하긴 하다, 테란 지금. 이거, 저그
그거 할만해진 거 아니에요 이제는?
아 할만해.
사가스만 최대한.
아니 왜 이렇게 빨리 flag 좀.
아,
그치.
나이스.
아니 지금 쭉쭉 밀고 나가도 돼.
아니, 잠깐만.
쭉쭉 가자. vessel 없잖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뭐해? 잠깐만.
근데
Vessel.
유영진.
없어서 너무 편한 거 같아.
아니 랠리 좀 아니 병력 뭐해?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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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나이스!
아니.
하나 있다.
와, 나이스.
아니 hatchery 쪽 병력 뭐해 성대야. 빨리 와봐.
풀마나였는데, 아, 다행이다.
하나 있다, 하나 있다. 빨리 찍어.
다 와봐. 다 끌고 와봐. 이거 지금 타이밍 나와.
제발, 제발, 제발.
아 vessel 없어가지고 지금 타이밍 딱 좋구만.
아, 잠깐만. 아, 이거.
어?
아, 이번 한 번만 버티면은 괜찮은데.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자 제발 이레디 좀.
버텨야 돼. 나이스, 이레디.
vessel 디파 한번 빼고 디파 한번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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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플레이그?
Plague?
나이스!
잠깐만.
아, 잠깐만, 왜 이래.
어?
디파 또 왔네?
디파 왔네. 디파 왔네. 야, 그럼 빨리 랠리 바꿔버려 여기다가.
뭐야?
밀 수 있는데?
다 마당 꺼도 출발해봐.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 지금 사가스 hatchery 피면서 해야 돼.
다 잘 간다?
이거 결국에 막히잖아.
근데
이러면은
디파 끊어, 디파 끊어. 좀 있는데.
이러면 결국에 테란이 이겨. SCV 붙었어, 여기. 10시.
근데 여기 팩토리 쪽 잡으면은 될 것 같은데.
베슬 톡 그렇지.
10시, 10시, 10시에 SCV 붙었고, 이거
여기 팩토리 쪽 그거 빨리 디파랑 해서 가서 잡으면은
탱크 많아.
지금
5탱크.
뭔가 각
저그가,
박수병 지호님
나오는데?
오케이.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아니 뭐해.
제동님 안녕하세요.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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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수업 나이스.
빼고, 빼고, 빼고.
아,
한 방 저기 가서
가봐.
끝났어.
앞에 가서
끝났어.
베슬 없어.
한 번 더.
와, 박수병님, 와, 통큰
앞에 가서 뚫어. 앞에 가서.
가.
팬가입. 이야,
제발, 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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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
디파 빼고 디파 빼고.
감사합니다.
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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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
아유,
그렇지 뽀로했고 가.
디파
감사드립니다.
럴커 죽여, 럴커 죽여, 럴커 죽여.
좀 뒤로 빼고 가.
오케이, 빼고. 오케이, 나이스.
감사드려요.
아 앞에 병력이야.
아, 끝났어, 이거.
그러게 정면 병력이 아 저 마린이 문제다.
아니, 사가스 타이밍을
12시도.
이런 말.
박수병 지호님
놓쳤어.
아 이 5마린이 너무 6마린이 너무 큰데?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박수범 시동열.
아카스를 못 먹었다, 못 먹는다.
그러게.
후속 끊는 게 너무 크다.
와, 박수병님 또 500개 감사합니다.
나이스하다.
얘네 없었으면 좀 잘 왔을 텐데 유닛이.
아, 감사합니다.
아 타이밍 근데 딱 한 번 있었는데 또 놓쳤다.
끝났다.
어, 다행이다. 빨바도 조금만 찍어놓지.
야,
아, 근데 결국에 테란이 이거 10시까지 먹어가지고 아예 끝까지 미는 거 아닌 이상은 빡세지 않았나?
예. 그러니까 그 밀만하지 않았어요? vessel 없어가지고.
그치, 밀만했지.
네, vessel 없으면은 은근히
디파 이레디 걸 때
약간 빡세게 갔으면.
박수병 별풍선
밀만하던데.
디파 좀
500개
인정.
빼면서 했으면은
감사합니다. 박수범
6마린도
잡는 거 타이밍
개새끼잖아.
없었으면 밀었을 것
됐을 것 같아.
제이님 화이팅.
같은데. 후속을 너무 잘 끊어서.
아, 또 뭐야. 아이고, 아니, 수범이 팬이세요?
아 또
아이고,
아니 여기 딱
마린 또 돌려서
감사합니다.
팩토리 쪽을 잡았으면은 딱 각 나와.
500개 또 감사합니다, 형님.
후속 끊기 잘하네 영진이 형이.
감사합니다. 아니, 수범이 요새 뭐해?
왜 빼 이거?
근데?
팩토리 때리지.
잠수 탔나요?
4시 막으려고.
<laughs> 아, 진짜 찐팬이신가 본데?
아, 뭔가 좀 아쉽네.
아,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딱 한 방 있었는데.
다행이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저도 2업인데
다행이다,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압박을 너무 안 했어. 베슬 나오고부터.
응.
그러니까요. 그때 딱 좀 적어도 괜찮은 사이즈 나왔는데. 얘는 안 되겠다.
아, 이제 인구수 더블 스코어 나왔고. 나이스다.
어쩌다 보니 저거야 업그레이드 앞서지네요.
이제 방삼업을 못 찍을걸? 이렇게 하면 근데.
이런 것 좀 히드라오고. 그렇지. 박가스를 먹어도 탱크가 너무 쌓여버렸다. 벌써. Plague.
아, 이겼다.
아야.
아, 파베트.
Plague 다시.
나이스!
나이스. 안으로 들어가.
누가 다 잡았고.
아이고, 안으로 들어가지.
마방이 투어 다닌다고 방송 안 한대요. 박수범 개새 오늘 꼭 이기시길 바랄게요.
와, 와, 뭐야, 이분.
제이님.
아니, 뭐야, 뭐, 열혈분이세요?
100대 200이다.
와, 우리 또 1000개 또 감사합니다, 형님. 아, 우리 또 수범이 또 찐팬분께서.
아,
아이고, 또 별풍선 선물.
3, 3이업.
아유, 감사합니다.
3, 3까지 찍었고요.
1000개 감사합니다. 아, 많이 화나셨나 본데요? 많이 화나셨나 보네.
가스 어떻게든 변수는 없겠지만, 오케이. Plague 잘 쓰네. 아, 이제 탱크 온다. 여유 됐다. 여유 됐다. 이제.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여유 됐다. 여유 됐다. 오케이. 여기서 커널만 깨도 돼. 탱크 가서 커널만 깨도 돼. 디파점, 아, defiler, lurker. 컷, 컷, 컷.
아, 원래 저런 분이에요? 아, 원래 저렇게 인사하세요? 아, 몰라가지고.
아까
아, 나 흑화하신 줄 알았어요. 아, GG 나오겠다.
링 안 해도 안 돼 있구나.
GG 나오겠다.
안알이 안 돼 있네.
나이스.
아, 이 와중에 추랍지를 뽑았네.
오케이, 오케이. 가자.
보여줘야 됩니다. 대전쟁이네요. 대전쟁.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